자, 오늘의 미끼는 송어알. 제가 낚시하다가 잡은 송어에 배를 손질하다가 알이 나와가지고 가져왔습니다.
알 도둑 물고기 많은 거 알죠?
알을 좋아하는 물고기들이 또 많지. 자, 이거 알. 이게 송어 알이야. 하나,
오, 어, 뭐 고추장 아니지?
이거 둘.
오,
그래서 대왕에 이거 하나 주고 반은 스프링 넣어주고, 여기도 넣어주고, 이건 대왕 통발용 넣어주고.
오, 야, 남자는 한 방에 해야지.
나의 가라!
와, 야, 여러분들 보고형이 고생해서 잡아왔는데 제가 통발을 고생시켜서 더 큰 놈 잡아볼게요. 아, 왜 한 방에 다 못하지?
자, 넣어주고 묶어주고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쓰레기 챙기고 장어 잡아.
오, 오,
어, 왜 못 잡아?
오, 오, 여러분 빨리 갈게요. 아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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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요 빨리.
야야야야, 야.
안녕. 오, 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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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예! 출발!
안녕하세요, 콜리에요. 오늘 또 오랜만에 통발 올리러 왔는데 정훈이 형 울산에서 이제 거문도 주민 됐거든요. 정훈이 형도 데리고 왔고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이 좀 특별합니다. 오늘 미끼도 추천 많이 받은 거고 바로 가서 올려볼게요. 어, 추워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와, 항안이 백파야, 백파. 백파라고 바람이 불면은 하얗게 일어난 걸 백파라 하거든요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백파가 일어요. 일단 오늘 미끼 여기에다 모셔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정훈이 형 저거 올려볼래?
이건 아니잖아.
이거 어, 형 발 가운데 있는 거. 감 잃었네.
아니, 꼬여있어 이거.
꼬여있다고? 아, 그냥 들어서 올리면 돼. 올려보세요. 어, 추워. 팔에 낀 거 봐. 어, 손가락 너무 시려워. <laughs> 바지 안에 양말 넣은 거 봐. 양말 안에 바지 넣은 거 봐. 미쳤어, 미쳐. 와, 뭐야. 아, 아, 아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이거 송어알 넣었었던 것 같은데. 아, 털어주세요. 걸고. 아, 물 튀기잖아. 오, 와, 여러분, 우리 스프링에 성게 한 마리, 쏠종개, 미역치, 돌팡망둥? 맞나 아닌가 모르겠지만 이렇게 늘었거든요. 일단 성게는 빼고 나머지 다 살려주도록 할게요. 진짜 맛없는 우리 쏠종개. 그리고 미역치는 뭐가 안 들었으면 미역치 한번 먹어보게 미역치는 내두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추워. <laughs> 이제 정훈이 형도 쏠종개 면역은 없으니까 제가 살려줄게요. 가세요. 오, 쏠종개 형 가세요. 망둥.
가세요. 그리고 성게는 유해생물이기 때문에 죽일 거예요. 잘 죽어. 아, 우리 두 번째 스프링을 올리려고 했는데 여러분, 녹색 줄이 있어야 되는데 녹색 줄이 없어요. 누가 어디다가 도망, 뭐야, 왜 여기 있어? 응? 내 통발줄인데? 왜 여기 있어? 이 내 통발줄이 여기 왜, 응? 왜 여기 있지? 와, 여기 녹색 줄이 누가 옮겨놨거든요, 일로. 이거 이제 게스트 한번 등장시키면서 이 줄을 올려보라고 하겠습니다. 게스트 일로 오세요. 게스트 뭐 곰이야 뭐야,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뭐 하는 거야? 뭐라고? 모자. 오늘 특별 게스트는 민경이거든요. 바빠가지고 맨날 놀러 온다 온다 하고 못 들어오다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뭐라 뭐라 하는데 하나도 안 들려요 지금. 어, 뭐야, 걸렸나봐. 형 좀 빼줘 저거. 추워? 손 보여줘, 손. <laughs> 너무 추워? 정훈이 형이 걸린 거 좀 뽑아줄게요. 뭐 왜, 왜 이렇게 시원찮아?
안 빠져.
아, 여기 통발이 보이는데 뭐가 같이 걸려있나 본데? 어, 이거 폐통발 수거해 올게요. 다음에 올리러 올 때. 이게 너무 단단히 걸려가지고 끊어졌거든요. 이 줄 옮긴 것도 누군지도 모르겠고, 하, 진짜 유튜브 하기 힘들다. 민경이 통발 꽝입니다. 이제 대왕 통발 올리도록 할게요. 진짜 손 깨질 것 같다. 하, 아, 너무 차가워. 아, 너무 차갑고 너무 무겁고. 야, 이제 이 줄에도 미더덕이 피기 시작하고 있어. 아이고, 오늘따라 더 무거운 것 같은데? 우와, 우와, 올라온다. 오, 아이씨, 이, 야, 어, 야, 뭐야 이거? 에? 에? 이게 맞나? 이게 맞아? 일단 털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왜 이래? 어, 손 너무 시려워. 나와, 나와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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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일단 여러분, 놀래미 금어기는 끝났는데 너무 작거든요. 나 손 왜 이래? 얘는, 오우씨, 얘는 빨리 살려주도록 할게요. 가라. 얘는, 아, 손. 어우. 얘는 둘 다 쏨뱅인데 찔리면은 조금 애려요. 쌍시옷이 들어간 아이들은 좀 찔리면 아픈 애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쏨뱅이, 쑥이미, 쏠종개 등등 살려줄게요. 가고 가고. 하. 얘는 박하지가 아니라 홍색 민꽃게라 하거든요. 좀 자체가 원래 빨갛게 나와요. 그리고 박하지는, 오, 이 괴물 박하지. 오, 오, 박하지는 이렇게 홍색이 아니라 좀 갈색에 가까운 색? 이렇거든요. 일단 이 박하지는 챙기고 이 홍색 민꽃게는 살려주도록 할게요. 가시고. 그리고 줄도화돔이었나? 주걱치였나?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얘도 살려줄게요. 근데 꽃게 겁나 크지 않아? 일단 얘는 킵해놓고.
오늘 미끼는 야, 귤! 귤이거든요? 하나 까먹어 봐야겠다. 귤 껍질도 같이 넣어줘야겠다. 이거 언제 다 까고 있냐? 다 깠거든요? 좀 손에 바닷물이 묻어있는데 먹어볼게요. 음, 겁나 달아. 이거 귤 사람이 바다에 살았으면 이거 인어공주 잡았어. 진짜 달아. 일단 껍질 껍질 넣어두고, 이거 귤을 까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좀 쪼개 줄게요. 어, 근데 진짜 단데? 이렇게 해야지 귤이 냄새가 퍼지지. 이야, 이거 대왕통발 겁나 많이 나지.
어, 냄새.
그 다음에 스프링, 스프링도 네 개.
왜 얘는 안 까?
사람은 머리를 쓴 동물이야.
오.
이렇게. 아, 여기 상처 있는데 아따가. 이야, 제대로다 제대로야. 일단 봉다리는 챙겨줄게요. 아, 박하지 여기 잘 껴 있었니? 좀만 기다려. 어, 이거 또 다시 잘 묶어서 던져 주겠습니다. 손 시려. 묶고 귤 하나 넣어주고 던져주세요. <laughs> 잘 묶어주고, 민경이 통발도 자, 다섯 개짜리 저기 던졌어.
다섯 개짜리 어디 갔어?
모르고.
내 건데!
<laughs> 넣고 던져. <laughs> 멀리 던진 거지? 우리 대왕 통발도 귤 넣어줄게요. 아, 안 들어가. 또 들어가고 문 닫아주고 저리가. 어, 끝났어요. 지금 통발 도둑만 몇 번 나는 몇 번 입이 열어서 말이 안 나온다. 몇 번 맞는지 모르겠네. 오늘 잡은 대왕 박하지 한 마리랑 미역치 하나, 미역치 둘 이렇게 챙겨서 집으로 갈게요. 그리고 쓰레기, 어, 형이 돌로 눌러놨어? 어. <laughs> 이렇게 쓰레기
오빠 얼굴 봐.
이렇게 쓰레기까지 챙기고 가도록 할게요. 이따 봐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통발로 하지형, 하지형 살아있어? 그리고
먹을 것도 없다.
어?
이상해.
아니, 내가 미역치를 먹는 걸 봤어. 우리나라에서는 안 먹는데 일본에서 사시미를 먹더라고.
이제 까난 거는?
어, 한 포.
한 포가 다요?
여러분, 이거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식용 안 하는 거예요. 저는 독에 면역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정훈이 형도 이제 거문도 주민이면 신고시켜야 되거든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미역치 손질 뭐 별거 없습니다. 얘는 비늘도 없어요. 보면 깨끗하거든요. 그냥 바로 여기서 모가지 댕강. 좀 말이 그런가? 아, 얘는 독이 있어서 나쁜 애들이야. 괜찮아. 피가 좀 기분 나쁘다. 피색이 약간 분홍색 맞지? 그리고 내장 댕강. 야따, 이게 뭐, 뭐 별거 없네요 진짜. 일단 이 독가시는 좀 제거해 줄게요. 날라가라. 나 잡을 때까지는 좀 뭐 의욕 넘쳤거든? 지금 손질하니까 조금 정훈이 형만 먹여야겠다 생각이 든다. 이거 껍데기 그냥 이렇게 벗기면 될 것 같거든요? 여기 껍데기 잡고 이렇게 벗기면 벗겨져. 딱 보면 알지. 어, 예. 어차피 여러분 이거 드실 일 없거든요. 이런 거 저만 먹을게요. 정훈이 형이랑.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 미역치.
새꼬시 완성 먹어. 아. 새꼬시. 아. <laughs> 이거 새꼬시 맞잖아. 일단 이, 어, 야, 좀 고난이도 작업인데? 면도 가렵나? 얘 뭐, 얘는 작아서, 작아서 뭐 할 게 없어요. 어, 살은 형 땡땡한데? 어, 진짜 간단한 회 완성. <laughs> 깔끔하게 떠졌죠? 아, 너무 크다. 이거 오자로 만들어줘.
오 센티미터?
알았어. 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 것 같은데? 이 미역치는 이게 다 큰 거예요. 어, 이거 살은 형 근데 괜찮아. 썰리는 느낌은.
눈 감고 먹으면 모른다, 미역치.
그치? 아, 이거 뭐 갈비대 제거할 것도 없고 그냥 다 씹어 먹을 수 있겠는데 완전히 사심이 기가 막혀 보이구만. 어때? 왜? 왜 웃는데? 맛있겠구만. 똑같이 댕강 빼고, 아야, 빼고 핏대 제거해주고, 뭐 손질할 게 없냐? 오, 그 다음에 그냥 잡고 직 찢으면 됩니다, 여러분. 와, 너무 쬐깐하다 보니까. 댕강? 정훈이 형이 이렇게 말 없는 사람이 아닌데 오늘따라 좀 두렵나? 아, 얘 확실히 작구나. 어, 좀 할 건 다 해줘야지 그래도. 이 살이 막 부서지는 느낌인데. 짝 펴져 이 새끼야. 아, 기가 막히구만. 어때? 왜 좀 진지하게 형 먹여주려고 했던 거 안 보여?
제가 어이가 없어서 기가 막혀. 하고 못 찍어.
자, 여러분들, 이렇게 오자 미역치 회가 완성되었거든요. 와, 이거 기가 막힐 것 같지 않아?
그래, 하나 먹어볼게.
아, 초장도 혹시 먹어보게? 자, 여러분들, 이렇게 초장까지 <laughs> 준비. 아, 좀 현타 오네.
자, 나 먹어볼게.
정훈이 형이 바로 한 입.
맛있다.
진짜로?
진짜 맛있다.
살이 썰리는 게 좀 맛있어 보이긴 했거든?
진짜로. 진짜라니까? <laughs> 진짜 맛있다, 근데.
아, 표정이 살짝 삐리한데?
진짜 맛있다니까?
어, 그래? 여러분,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. 삼켰지?
아니다.
아니, 형 삼켰지?
아삭아삭 했잖아.
아니, 형 삼켰지?
진짜 맛있다니까.
아니, 삼켰냐고.
삼켰어.
<laughs> 먹어볼게요. 응, 맛있네.
진짜 맛있다니까?
진짜 맛있는데?
그래.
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? 식감이 좀 재밌다. 아, 뭐 이상한 비린내 같은 거 올라오는데?
아니다, 아니다.
아, 괜찮네. 음, 나쁘진 않다.
맛있다니까? <laughs> 맛있구만, 왜?
야, 나 이 향 비린맛 올라오는데? 썰종기 향이 살짝 올라와. 이게 식감은 좀 괜찮았는데 비린맛 올라오는데 내가 먹은 게 잘못됐나? 아, 일단 뭐 저는 이 미역치는 좀 썰종개 같아서 좀 별론데 정우 형은 맛있다 하거든요. 저는 바로 이제 하지 손질해서 올게요. 자, 여러분들, 냄비에다 물 받아왔고 우리 집 가스레인지는 어, 이렇게 물 끓을 때까지 잠깐 기다릴게요. 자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거든요. 지금 게는 씻어가지고 성별 껍데기까지 다 빼놓고 왔습니다. 가셨어요 지금. 이제 이 게를 간단하게 그냥 삶아 볼게요. 들어가서 시뻘개질 때까지, 홍민꽃게가 될 때까지 삶아 줄게요. 자, 여러분, 정우 형이 아까 미역치 맛있다 했는데
떨다 떨도 걸쭉하게.
막 이상한 비린내 계속 올라오잖아.
요쪽으로 싶으면 이쪽이 좀 이상하다.
<laughs> 내가 맛없다 했잖아. 내가 확실히 비린 맛을 빨리 느낀다니까. 미역치는 먹는 거 아닙니다. 다음엔 탕으로 한번 줘볼게.
아우.
<laughs> 진짜 저 표정 봐. 자, 여러분, 이제 박하지가 다 익은 것 같거든요. 한번 꺼내서 봐볼게요. 하지 꺼내서, 와, 김 나는 거 봐. 야, 이거 완전 홍민꽃게랑 똑같은데 완전히 다를 거 없어졌어요. 잘 익은 것 같고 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손질하는 방법은 여기를 그냥 잡고 뜯으면 아, 뜯겨요. 아, 장이 안 익었어요. 장은 못 먹겠다. 그 다음에 이 아가미 자르고 불필요한 껍질들은 다 잘라줄게요. 그리고 반으로 나눠. 아, 민경이한테 집게다리 양보해야죠 또. 와, 이 살 꽉 찼다. 이 관절을 한번 자르고 이걸 이렇게. 와, 살 꽉 찬 거 봐. 아, 침 나온다. <laughs> 게는 집게로 파먹는 맛이지.
우리도 개 처음 먹나?
진짜 게 같네. 이 다 순살이거든요. 민경이 한번 먹여볼게요. 어때?
맛있어.
끝?
맛있는 거 맛있다고 그러는데.
아, 끝이구나. 이제 이 게는 내장이 안 익었거든요. 이거 내장은 좀 잘라줄게요. 자, 이거 짜면 다 순살이거든요. 이야, 이게 다 살이야. 한번 먹어봐. 쭉쭉 빨아. 어때?
손 씻었지?
씻었어.
떫은 맛이 나.
아니, 그건 내장 때문이야. 근데 맛있지?
어.
또 한번 짜볼게요. 와, 이게 다 살이야. 맛있지 진짜. 근데 내가 원래 쪘어야 됐거든 얘를. 찌면은 게향이 더 진한데 찜기를 엄마가 쓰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삶았거든.
아,
여러분, 이렇게 통발로 미역치랑 박하지를 잡아 먹어봤는데 박하지는 일 년 내내 맛있어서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미역치는 진짜로 먹을 거 아닙니다. 여러분은 저같이 이상한 도전 하시면 안 됩니다. 다음에 먹을 게 없이 미역치가 들었다면 또 다른 요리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살짝 아쉬운 건 게를 찌지 못하고 삶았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.
너 손톱 자르라고.
손톱 왜? 아, 손톱 때도 한 번씩 좀 먹어주고.
나 설마 저거 먹은 거 아니지?
아니야, 이쪽으로 짰잖아.
그치?
음. 안녕.